안녕하세요. 아이조아, 눈조아, 비앤빛 강남 밝은 세상안과 김용현 원장입니다. 누구나 수술을 앞두게 되면 마음이 참 불안하죠? 주의사항이나 수술법에 대한 설명을 여러 번 들어봐도 실제 상황은 상상이 잘 가지 않습니다. 수술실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나오는 순간까지 수술실 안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백내장 수술 과정의 모든 것을 생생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내장 수술 당일에는 수술 전 마지막으로 몇 가지 검사와 혈압 측정을 통해 환자분이 수술을 할 수 있는 건강 상태인지를 확인하는 과정을 먼저 거칩니다. 그리고 수술을 위해 동공을 크게 하는 산동제를 점안하여 수술 준비를 하게 됩니다. 보통 수술 당일에는 눈 주변과 얼굴에 최대한 아무것도 바르지 말고 맨얼굴로 오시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자외선 차단제 정도는 발라야 되는 경우가 있으니 필요한 경우 병원에 준비된 세안실에서 깨끗하게 세안을 하시고 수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수술 준비실에 들어가 수술복으로 환복하면 눈 주변을 소독하고 마취를 진행하게 됩니다. 수술대에 눕게 되면 눈 주변에 이물질이나 균들이 수술 과정 중에 눈 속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깨끗이 닦고 소독약으로 소독을 하게 됩니다. 이후 안전한 수술을 위해 눈꺼풀을 벌리는 기구로 눈을 벌린 뒤 마취를 하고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마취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계셔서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눈에 직접 주사를 맞아야 하냐고 물어보는 분도 계십니다. 마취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눈 주변에 주사를 놔서 마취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에 대부분은 마취 안약으로 마취를 하고 진행하게 됩니다. 안약으로 마취해도 별다른 통증 없이 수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이러한 수정체가 들어있습니다. 이 수정체는 얇은 껍질로 둘러싸여 있는데요. 이해하기 쉽게 제가 귤 모형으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귤 모형을 수정체라고 생각해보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내장 수술을 시작하게 되면 이 수정체의 앞쪽 껍질을 동그랗게 통조림 따듯이 열게 됩니다. 그러고는 이 껍질인 수정체낭과 귤의 내용물에 해당하는 수정체 사이인 이 부분에 얇은 바늘로 물을 쏴서 수정체낭과 수정체를 분리하게 됩니다. 그러고는 초음파를 통해 이 안에 있는 귤 내용물, 즉 수정체를 작게 쪼개서 흡수해서 수정체를 제거하게 됩니다. 이렇게 모두 수정체를 제거하게 되면 이러한 모양으로 얇은 껍질인 수정체 낭만 남게 되는데요. 이 주머니 공간 안에 이러한 모양의 인공수정체를 넣어주면서 수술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수정체는 카메라로 치면 렌즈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한마디로 카메라에 뿌얘진 낡은 렌즈 대신에 인공수정체라는 새로운 렌즈를 삽입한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인공수정체 종류는 수술 전 충분한 검사와 상담을 통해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인공수정체를 선택하게 됩니다. 인공수정체는 돌돌 말린 상태로 눈 안에 넣게 되고 눈 속에서 펴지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가 수술할 때 절개하는 수술 부위는 2mm보다 약간 큰 정도입니다. 눈 안에 있는 렌즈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하드렌즈와는 달라서 이물감이나 불편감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절개한 부위가 매우 작기 때문에 보통은 실로 꿰매지 않아도 자연봉합되게 됩니다. 이렇게 수술이 끝나면 회복실에서 회복한 뒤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는 기술의 발달로 이러한 수술 과정 중 일부를 레이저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수술 부위를 절개하거나 전낭을 동그랗게 절개하는 과정, 수정체를 쪼개는 과정을 레이저를 통해서 시행할 수 있어서 더 정확하고 안전한 수술이 가능해졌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펜을 드시고 지름이 5cm인 동그라미를 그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동그라미를 그리기는 하지만 완벽한 원을 그리기는 힘들죠? 아까 말했던 이 전낭을 절개하는 과정은 정해진 크기로 가능하면 동그랗게 만드는 게 중요한데, 이는 수술하는 의사의 숙련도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레이저로 하게 되면 원하는 크기와 위치를 정할 수가 있고, 레이저로 하기 때문에 완벽한 원 모양으로 절개하는 게 가능합니다. 수정체를 쪼갤 때는 초음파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는데, 레이저로 미리 수정체를 쪼개면 초음파 에너지를 그만큼 덜 쓸 수 있어서 수술 후 회복이 더 빠릅니다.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인공수정체 삽입 후 4주 정도는 회복기간으로 보고 사후 관리에 신경 쓰셔야 하는데요. 가벼운 일상생활은 가능하지만 안압이 높아질 수 있는 자세나 격한 운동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고개를 숙이기, 역기 들기 같은 운동은 일주일 정도 피하시는 게 좋고요. 또 수술 후에 눈에 손을 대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수면 시에는 보호용 안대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술과 담배는 당연히 자제해야겠죠. 수술 초기에는 눈부심이나 빛번짐 같은 증상이 발생할 수 있지만 점차 적응하면서 개선되게 됩니다. 증상이 너무 오래 지속되거나 통증, 출혈, 분비물, 시력저하 등이 생기면 꼭 수술받은 병원을 통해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이상으로 백내장 수술의 모든 과정을 자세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수술 전 궁금증이나 부담감을 해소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아이조아는 다음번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